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3월 23일 오후 2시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와의 개막 2연전 첫 번째 맞대결이 LG 홈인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펼쳐집니다. 지난 시즌 문동주, 노시환, 문현빈 등 젊은 피들의 성장으로 정규리그 9위로 마무리하며 만년 꼴찌에서 탈출했던 한화가 비시즌기 이적시장에서 굵직굵직한 선수를 영입하며 가을야구 진출 의지를 드러냈다. 먼저 타선에는 경험치를 더했습니다. 지난 시즌 타격 꼴찌 한화는 시즌이 끝나자마자 2루수 안치홍을 영입했습니다. 이어 2차 드래프트에서 레전드 중견수 김강민과 베테랑 포수 이재원을 확보, 외인으로는 요나단 페라자를 영입하며 타격 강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투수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바로 류현진이 컴백했기 때문입니다. 외인 투수 영입의 난항을 겪으며 지난 시즌 기대에 못 미쳤던 펠릭스 페냐와 리카르도 산체스와 재계약을 진행해 팬들의 아쉬움을 남겼지만 류현진 복귀가 확정되면서 한화 암흑기의 끝이 다가옴을 알렸습니다. 지난해 박동원, 오스틴, 문보경 등의 폭발적인 타격감과 임찬규, 켈리, 아담 플럿코 등의 안정적인 마운드로 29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과 한국 시리즈 우승으로 통합 우승을 손에 거머쥐었던 LG는 올 시즌 신구 조합으로 2년 연속 왕좌를 노립니다. LG 야수진에는 통합 우승을 이끈 선수들이 대거 포진돼 있습니다. 포수 박동원에 1루 오스틴, 2루 신민재, 6격 오지환, 3루 문보경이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외야는 문성주, 박해민, 홍창기 주전 라인으로 베테랑 김현수는 지명타자와 좌익수를 번갈아가며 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수 역시 탄탄합니다. 외인 선발 플럿코를 떠나보낸 LG는 그 자리를 좌완 디트릭 엔스로 채웠고 베테랑 켈리와 지난 시즌 커리어 하이를 찍은 임찬규가 선발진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 시즌 뛰어난 피칭으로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윤영찬이 메이저리그로 떠난 마무리 투수 고우석의 자리를 채울 예정입니다. 공격적인 영입으로 리빌딩에 마침표를 찍은 한화는 개막전 선발 투수로 LG 천적 류현진을 낙점했습니다. 류현진은 LG전 통산 22승 8패, 평균 자책점 2.36을 기록하며 LG 상대로 KBO 리그 정규 이닝 최다 탈삼진 신기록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반면 LG는 KBO 신입생 엔스를 개막전 선발 투수로 내세울 예정입니다. 엔스는 9일 수원와의 시범경기 개막전에서 선발 등판에 4이닝 8K 2실점으로 1승을 챙겼으며 이후 16일 잠실 키움전에서는 6이닝 무실점을 호투했습니다. 따라서 한화는 개막전 상대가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을 이끈 주역이 포진된 LG임에도 불구하고 LG의 강한 류현진 피칭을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3월 23일 오후 2시 롯데 자이언츠와 SSG 랜더스와의 개막 2연전 첫 번째 맞대결이 SSG 홈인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펼쳐집니다. 롯데는 지난 시즌 전반기 9연승이라는 업적을 달성하며 가을야구 진출의 희망을 이어갔었습니다. 그러나 롯데의 경기력이 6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더니 정규 시즌 7위로 마무리, 결국 5년간 가을야구 진출에 실패한 롯데는 두산에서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한 김태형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야수진에서는 큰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베테랑 안치홍 이탈한 것입니다. 그래서 롯데는 프랜차이즈 스타 전준우를 잡고 외인 타자 외야수 빅터 레이예스를 영입해 안치홍의 공백을 채웠습니다. 아울러 좌완 진해수, 내야수 김민석 영입, 2차 드래프트에서 베테랑 최항과 오선진을 영입하면서 내야 depth를 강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다만 시즌 시작 전부터 한동희, 김민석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습니다. 마운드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를 책임진 윌커슨, 반즈 듀오가 그대로 선발 자리를 채웠으며 토종 에이스 박세웅도 선발 자리를 지켜 롯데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토종 선발 나균안이 4선발 자리를 채울 것으로 예상, 그러나 최근 사생활 이슈가 터지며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SSG는 치열한 순위 경쟁에서 정규 시즌 3위에 올라 준플레이오프 5전 3승제에 직행했으나 와일드카드 전에서 올라온 NC 다이노스에 3경기 전패하면서 탈락에 쓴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시즌을 마무리한 직후 SSG 내에 칼바람이 들어섰습니다. 가장 먼저 김원형 전 감독을 경질하고 전 트위즈 단장이었던 이숭용 감독을 새 사령탑으로 채웠습니다. 바로 이어 2차 드래프트에서 최주환 그리고 팀의 레전드 김강민이 한화로 이적하면서 SSG를 향한 팬심은 무섭게 들끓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SSG는 지난 시즌 약점이었던 포수진의 이지영을 2차 드래프트에서도 박대온, 신범수를 확보하면서 포수의 전력을 강화하였고 외인은 지난해 활약한 엘리아스와 에레디아와 재계약했습니다. 새 외인 투수 로버트 더거를 영입해 팬심을 잠재울 것으로 예상했지만 시범 경기에서 경기력 부진으로 걱정을 안겼습니다. 선수 부상과 사생활 이슈 등으로 구단 분위기가 뒤숭숭한 상황에서 개막전 선발 에런 윌커슨이 개막을 앞둔 마지막 시범 경기 17일에서 4이닝 10피안타 2사사구 4탈3진 7실점으로 무너지며 패전을 떠안았었습니다. SSG 개막 선발 김광현 역시 시범 경기에서 대량 실점하며 패전 투수가 됐었습니다. 지난해부터 불안정한 피칭을 선보였던 김광현은 지난 17일 문학 두산전 선발로 등판해 4이닝 동안 9피안타 6실점을 기록하며 아쉬운 성적을 남겼었습니다. 팀 선발 모두 시범 경기에서 부진한 성적을 남겼지만 시즌 초반에 강한 롯데 타선이 불안정한 김광현의 볼을 타격해 팀을 승리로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매일 제공해드리는 조합픽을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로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